함께 더불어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한 교육을 선도하는 차동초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차동초등학교는 천구백오십구 년 오월 십일 개교하여 다문화 예비학교 특별학급을 포함 현재 칠 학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십여 명의 다문화 및 탈북 학생들을 포함한 백여 명의 학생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차동초등학교는 이천구 년 전교생 스물아홉 명으로 통폐합 대상학교의 위기를 맞았으나 교육 공동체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학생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으며 수년간 백 명 이상의 학생 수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중국 외 사 개국에서 온 마흔네 명의 다문화 및 탈북 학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동초등학교는 전국적으로 다문화 및 탈북 학생 교육의 선도학교이며 충청남도 거점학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서산교육지원청 지정 다문화교육지원센터 운영을 시작으로 지속적으로 정책연구학교, 다문화 예비학교를 운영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는 충청남도 교육청 지정 탈북학생 교육정책연구학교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부터 다문화 예비학교 특별학급을 지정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차동초등학교의 특색교육인 미소, 엠 아이 에스 오 맞춤형 프로그램은 어울림 교육으로서 탈북 학생들과 일반 학생들이 어우러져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M. Mind Healing, 상담 심리치료 나눔 프로그램. I. Increase Academic Ability, 학력 신장에 관한 프로그램. S. Special Cultural Experience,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 O. Our Multi-Language, 다중언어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Mind Healing 프로그램을 통하여 다문화 탈북 학생의 학교생활 적응을 돕는 상담 활동을 하고 있으며 하늘타리 육남매 동아리 활동을 통해 어울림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 어린이 돕기 알뜰시장 및 신생아 살리기 모자뜨기 캠페인 등의 기부 활동으로 지속적인 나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Increase Academic Ability 프로그램은 중도 입국한 학생들이나 한국어 실력이 현저하게 부족한 다문화 및 탈북 학생들을 대상으로 별도의 한국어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언어 발달을 돕고 있습니다. 표준 교재를 활용한 담임교사들의 맞춤형 멘토링 활동을 강화하고 있으며 방학 기간에는 학력 및 진로 캠프를 운영하여 학습지도 진로 탐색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Special Cultural Experience는 문화 체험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나라 및 다른 나라의 예술 공연을 체험하거나 감상하는 해설이 있는 문화 콘서트를 실시하고 있으며 한국 및 세계 문화를 체험하면서 다름을 인정하고 문화 공존의 필요성을 이해하는 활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체험학습 및 방과 후 학교에 소요되는 비용을 전액 지원하여 학부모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Our Multi Language 프로그램으로 다문화 및 탈북 학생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모국어를 잊지 않도록 하고 있으며 일반 학생들에게 외국어 표현 능력을 신장시키고 있습니다. 영어와 중국어, Co-Teaching 언어 교육으로 다중언어를 내실화하고 다중언어 페스티벌을 개최하여 꿈과 끼를 키워주고 있습니다. 차동초등학교는 다양한 성장 배경으로 학교 적응과 한국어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및 탈북 학생들과 이를 이해하고 돕는 일반 학생들이 잘 어우러져 행복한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꿈과 끼를 키우는 모두가 행복한 다문화 선도학교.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차동초등학교의 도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